안녕하세요, 화테스입니다. 2021년 7월 목표로 베를린에서 다섯 번째 기가팩토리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해외 첫 중국에서 기가팩토리 건설 후 추가로 유럽에서도 기가팩토리를 건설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가팩토리의 건설은 이미 2013년부터 일론 머스크의 big picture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나게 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2014년에 발표한 이 자료는 테슬라 홈페이지에서 찾았습니다. 2013년 일론 머스크는 2020년 목표를 다음과 같이 발표하였습니다. 2020년에는 연간 50만 대 차량을 생산할 것이며 배터리 생산은 35기가와트아워를 목표로 한다고 하였습니다. 2020년 3분기까지 33만 대의 차량을 생산하였고 2019년까지 테슬라는 25기가와트아워의 배터리를 생산하였습니다. 2013년에 계획한 목표치의 70% 정도를 현재 이룬 상태입니다. 현재 프리몬트 공장과 총 3개의 기가팩토리가 있습니다. 네바다 기가팩토리는 리튬이온 배터리 모듈 및 팩을 생산하고 에너지 저장 제품 및 구동장치 등 차량에 관련된 제품을 생산합니다. 뉴욕 기가팩토리에서는 태양열 및 일부 에너지 저장 제품을 생산합니다. 프리몬트에서는 모든 테슬라 모델을 생산하며 향후 건설 중인 텍사스에서는 모델 3Y, 세미트럭 및 사이버트럭 생산 예정입니다. 중국 상해와 독일 베를린은 모델 3와 Y의 생산 공장이며 베를린까지 완성이 된다면 향후 250기가와트아워의 생산 가능한 배터리 생산 최대 기업이 될 것입니다. 향후 2040년까지 대륙별 전기차 판매 예상도입니다. 2030년까지는 중국, 미국, 유럽 모두 비슷하게 성장하고 2030년 이후로도 중국의 성장세는 계속됩니다. 미국 내 생산으로만 이러한 성장세에 맞추기 어려우므로 먼저 중국부터 기가팩토리를 건설하였고 현재는 독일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유럽 내 전기차 판매 비중은 꾸준히 늘고 있지만 2025년 되어야 10%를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내연기관 차량의 비중이 60% 이상입니다. 2019년 자료로 유럽에서의 전기차 절대 강자는 폭스바겐입니다. 그리고 피아트를 만드는 PS그룹, 다임러, 르노, 닛산, 미쓰비시, 그리고 BMW가 전기차 시장의 50% 점유율입니다. 테슬라의 점유도는 상당히 낮습니다. 2020년 9월까지 유럽 내 판매된 자동차 대수입니다. 르노 조에가 1등이고 그 다음으로는 테슬라 모델 3입니다. 조에의 출시 이후에 테슬라의 판매 성장세는 둔화되었습니다. 아우디 e-트론을 제외하고는 모두 테슬라 모델 3보다 저렴한 전기차입니다. 유럽 내 테슬라 점유율을 늘리기 위해서는 2만 5천만 달러의 저가형 전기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2025년까지 유럽 내 전기차 제조 가능한 공장의 분포입니다. 폭스바겐이 총 7개의 공장으로 가장 많으며 그 다음으로는 PS그룹이 5개, 다임러 4개, 재규어 랜드로버 3개, BMW가 2개입니다. 베를린 기가팩토리가 계획되기 전 2019년 자료입니다. 이 지도만 보아도 테슬라는 반드시 유럽 내 판매를 늘리기 위해서는 기가팩토리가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2023년까지 유럽 내 여러 기업이 생산하는 총 배터리 예상량은 131기가와트아워입니다. 노스볼트와 칼트 및 BMZ와 LG화학에서 대부분 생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삼성 SDI와 SK이노베이션도 소량 생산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테슬라의 다섯 번째 기가팩토리가 베를린에서 완성이 된다면 총 100기가와트아워의 초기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엘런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베를린 기가팩토리는 모델3와 Y의 생산과 함께 배터리 셀 생산 예정입니다. 배터리 데이에서 발표한 4860 등의 배터리 셀 생산이 안정화되면 최대 250기가와트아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2014년에 작성한 2020년까지 테슬라 계획입니다. 연간 50만 대 차량을 생산하고 2013년도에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총 배터리 양만큼 2020년에 생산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차량 한 대당 80kWh의 배터리가 들어가고 연간 50만 대 차량을 생산한다면 총 40기가와트아워의 배터리를 생산해야 합니다. 부족한 배터리는 타사의 배터리를 구매해야 합니다. 2019년 상위 탑 5개의 배터리 생산 기업입니다. LG화학이 50기가와트아워로 1등이고 테슬라는 22기가와트아워로 5위입니다. 2020년에 약 30기가와트아워 생산 예정이므로 2013년에 계획한 목표치인 35기가와트아워에 거의 근접했습니다. 그동안 LG화학은 7년 동안 거의 8배 이상 배터리 생산량이 증가하였습니다. 미국에서 생산되는 테슬라는 모두 파나소닉과 테슬라의 합자회사에서 만들고 있으며 중국에서 제조하는 모델3는 LG화학과 칼트의 배터리입니다. 자체 배터리 생산을 해야 하지만 차량의 생산도 늘릴 수 있으며 차량 가격도 낮출 수 있습니다. 중국산 모델3에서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으며 미국산 모델3는 니켈 망간 코발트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간 중국산 모델3 스탠다드 플러스는 미국산보다 100km 더 무겁지만 주행거리는 10km 더 깁니다. 코발트가 없는 인산철 배터리는 코발트 망간 배터리보다 저렴합니다. 저렴한 중국산 모델3를 유럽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2020년 9월 배터리 데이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차량의 성능, 디자인, 크기에 맞게 양극의 접근 방식을 다양화해야 한다고 합니다. 철의 함량이 많을수록 배터리 수명이 길며 망간과 니켈의 혼합으로 차량의 주행거리가 증가합니다. 니켈 함량이 많을수록 차량의 무게에 민감해진다고 합니다. 철의 함량을 늘린 인산철 배터리는 중국산 모델3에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 데이 때 주목을 받지 못한 베일에 쌓인 차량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2023년에 출시 예정인 유럽에서 디자인하고 제작된 해치백 스타일 모델2입니다. 모델3보다 저렴한 2만 5천만 달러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니켈 망간 배터리가 아닌 저렴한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체와 배터리 셀을 일체화하고 4860 배터리 셀을 이용한 첫 차가 될 것 같습니다. 모델3보다 더 작은 차체이므로 유럽뿐만 아니라 한국 등에서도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베를린 기가팩토리는 현재 건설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 지역사회의 반대가 있으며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서는 나무를 제거해야 합니다. 공장 가동 시 필요한 물 공급을 위한 상수도 시설도 새롭게 건설해야 한다고 합니다. 물 공급이 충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 물 저장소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데이에서 발표한 새로운 배터리 셀을 만들기 위한 시설과 장비의 개발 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TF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베를린 기가팩토리에 대해 요약해 보겠습니다. 2013년부터 일론 머스크는 배터리 자체 생산하기 위해 공장을 건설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목표치에 거의 근접한 상태이지만 부족한 배터리 부분과 차량 생산을 늘리기 위해 중국과 독일에서도 공장 건설을 계획 중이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향후 유럽 내 모든 자동차 메이커가 저렴한 전기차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테슬라도 모델3보다 저렴한 해치백 스타일 모델2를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전기차 차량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는 먼저 충분한 배터리 셀 생산 시설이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목표한 대로 2021년 7월에 베를린 기가팩토리가 완성이 되어야 합니다. 기가팩토리나 모델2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